거듭났다는 것은 천국길로 가기 때문에 날마다 천국을 구하는 자, 날마다 거룩한 인내로 나아가는 자, 그가 바로 진실로 진실로 아버지의 집에 간 자 아니겠습니까? 아버지의 집에 갔는데 그곳에 먹을 것이 많고 그곳에 새 옷이 많은데 어찌 세상 일로 구하겠습니까? 절대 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듭난 자들은 다 새롭게 되어서 진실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지 뮬러가 자기 인생을 버리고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고아원을 섬길 때, 즉 조지 뮬러가 고아원을 위해서 구할 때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기도를 다 들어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기 위해서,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행하기 위해서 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리하여 조지 뮬러는 자기 보수를 받지 않았습니다. 받아야 될 보수를 절대 받지 않고 오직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일을 그냥 한 것입니다. 말씀을 전하고 고아원을 섬기고 그 일을 위해서만 기도했습니다. 자기 일을 위해서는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 복되게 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은혜를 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마지막 기도 안에 오직 우리를 위해서 기도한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그저 이 기도만 한 것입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 이것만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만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만 마음을 온전하게 한 것입니다. 세상의 꿈이 단 하나라도 없어져야지 구원되는 것입니다. 아무나 구원되겠습니까? 세상에 꿈이 있는 자들은 천국에 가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곳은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는 곳인데 불결한 마음으로 찬양이 되겠습니까? 절대 찬양이 되지 않습니다. 높은 자리에 앉고 싶고 천국에 가서도 높은 자리, 더 좋은 집을 바랄 텐데 어찌 기도가 되고 어찌 찬양이 되고 어찌 하나님께 그 마음을 받겠습니까? 마음이 더럽기 때문에 우리 영혼은 천국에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온전한 회심을 이루면 거듭납니다. 거듭났다는 것은 세상이 보이지 않게 되고 세상이 배설물처럼 여겨지게 되고 진실한 믿음, 진실한 기도, 온전한 인내를 반드시 이루시는 것입니다. 이 복을 받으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진실로 진실로 믿음이 되려면 십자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취해야 됩니다. 사랑에 취하고 그 러브스토리에 취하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 기뻐하고 우리의 모든 죄를 이제 탕감받고 그리하여 이제는 거듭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거듭남 없이는 믿음 없고 그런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함께하심, 그 동행하심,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지 않고는 세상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입니까? 세상의 말을 하는데 절대 복음 아닌 것입니다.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다 보존하며 지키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목, 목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목표, 하나님께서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범죄하는 영혼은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이미 기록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미 그 자신이 기록하신 것입니다. 절대 번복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땅의 법은 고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은 절대 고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럽니까? 하나님은 오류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절대 틀리지 않습니다. 이 세상을 다 하나님께서 만드셨는데 무슨 틀림이 있겠습니까? 아, 틀렸다. 내가 실수했다. 내가 다시 해야지. 그리고 이 세상을 다 없애고 다시 만듭니까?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신 분이 아니며 하나님은 진리시고 하나님은 일점의 오류도 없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 하나님이 이미 명령하시고 이미 이 성경 육십육 권에 기록한 것은 이미 다 끝이 난 것입니다. 다른 기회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엎드리지 않으면 공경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요. 두렵고 떨림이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이 들지 않고 하나님 앞에 그저 아무 생각 없고 그런 망령되게 일컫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로 진실로 두려움이 없다면 그는 이미 세상에 취해서 망령된 행동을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멸망의 자식들은 진실로 교회에 나와도 자기만 구합니다. 자기만. 자기만 생각납니다. 자기한테 없는 것만 구한다는 것입니다. 자기만 불쌍합니다. 자기만 불쌍하고 내 고난만 바라보고 나만 아프고 그 모든 것을 이기지 못합니다. 왜 그럽니까? 회심하지 못했기 때문에, 세상 가치관이 있기 때문에, 보이는 것만 보이기 때문에, 세상에 썩을 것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리, 그 축복을 발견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십자가 안에 그 사랑으로 우리 마음이 이제는 씻어내져야 됩니다. 우리 목표가 달라져서 진실로 진실로 세상이 아니구나. 내가 세상을 위해서, 즉 나도 다른 사람처럼 좀 살아보려고 아등바등 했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더욱더 깊은 수렁에 빠지는 것입니다. 요셉이 복받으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습니까? 다윗이 왕 되려고, 다윗이 하나님께서 왕 만들어주니까 골리앗과 싸웠겠습니까? 다윗은 그 전에도 하나님께 신실하며 하나님 없으면 살지 못하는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은혜 가운데서 진실로 진실로 온전한 것은 온전한 것이요, 하나님께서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는 아들과 딸로 삼아주시는 것입니다. 아들과 딸의 축복이 있으면 절대로 하나님을 배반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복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이 기도를 드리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바로 기쁨, 뭐겠습니까? 성령 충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것은 뭡니까? 겟세마네 기도로 말씀하신 그 목적이 바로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오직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들에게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응답되는 것입니다. 이 겟세마네 마지막 기도가 응답되어서 바로 오십 일 후에 성령께서 오셔서 백이십 명으로 온전하게 하시고, 베드로가 설교할 때 성령께서 충만하셔서 삼천 명, 오천 명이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개척교회가 되고 최초의 순교자 스데반이 나온 것입니다. 십자가로 인해서 온전히 구원받는 첫 번째 구원자 스데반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모든 것이 다 온전케 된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지금 내가 고난의 십자가를 지러 갑니다. 아버지, 이 마음을 온전하게 하시고 이 믿음을 지키게 하옵소서. 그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 선한 싸움을 이제 마치게 하옵소서. 십자가를 진실로 질 수 있도록 온전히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똑같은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는 똑같은 기도를 합니다. 세상이 어찌할지라도 아무것도 없더라도 주여 믿음을 지키게 하옵소서. 믿음을 지키게 하옵소서. 바로 그것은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뜻인 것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을 위해서 모든 것을 하는 것. 그리하여 믿음을 지킬 수 있고, 그리하여 성령께서 우리 안에 큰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축복을 받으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바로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날마다 말씀을 구하는 자, 이 땅에 먹을 것 마실 것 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천국에 일용할 양식 생명수를 주시옵소서. 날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는 이런 모든 백성들은 오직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다 이루어지는 축복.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만왕의 왕이 되셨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만왕의 왕입니까? 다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만왕의 왕이요. 그래서 그리스도, 메시아, 똑같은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면 예수님, 예수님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을 다 가지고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천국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어줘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지 못하면 이 세상도 아무것도 아니요, 천국도 우리와는 아무 관계가 없고, 우리의 집은 지옥이고 우리의 집은 멸망이고 우리의 집은 사망. 반드시 그걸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대홍수 심판을 하셨습니다. 반드시 아십시오. 그러면은 우리가 복되게 됩니다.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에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낼 때 애굽을 진멸하셨습니다. 열 가지 재앙을 반드시 내리셨고, 그리고 마지막 열한 번째 재앙, 홍해 바다에서 그 애굽 군인들을 다 몰살시켰, 몰살시켰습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나아가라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백성들은 어찌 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 알지 않겠습니까? 십자가는 무서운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이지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무서운 일을 한 것입니다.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 친자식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정말로 무섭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식을 십자가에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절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십자가에서 죽게 하겠습니까? 그 엄청난 고통으로 손에 발에 구멍이 뚫려야 되고 여섯 시간 이상 그 십자가에서 매달려 있어야 됩니다. 그런 엄청난 고통을 자식에게 줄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무섭습니다. 그러니 두렵고 떨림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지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서운 일을 하면서도 우리를 구원하려고 십자가를 세워놨는데도 불구하고 구경꾼이요 관광객이요 그저 알지 못하는 짓을 하고 썩을 것을 위해서 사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으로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도하는 이 목적은, 이 마지막 기도의 목적은 세상에서 우리를 데려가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저 세상에서 우리를 그냥 데려가면 어떻게 됩니까? 지옥으로 다 갑니다. 지옥으로. 우리를 그저 재앙을 내려서 죽게 하면, 지금 대홍수 심판을 다시 내려버리면 우리가 다 어디로 갑니까? 십자가 이후에는 다 지옥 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은혜 가운데서 진실로 진실로 완전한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십자가의 시대인 것입니다. 무서운 시대입니다. 십자가의 시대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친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시대요. 그래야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처럼 완전하지 못하면 죽으리라. 진짜 죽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기를 위함이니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도가 뭡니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악에서 구하는 것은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는 그 죄, 그 죄가 바로 악인 것입니다.
그리하여 아무것도 모르고 이방인처럼 이웃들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들에게 분을 내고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래놓고도 아무것도 분별하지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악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합니다. 반드시 반드시 우리의 마음이 아버지께로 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즉 원수까지 사랑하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을 이루라. 그러하지 못하면 주를 보지 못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합니다. 단 한 사람과도 원수 맺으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걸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는 너무나 원수를 많이 지고 있습니다. 원수를 지고도 사과하지 않고 용서를 구하지도 않고 그렇게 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단 한 사람과 화평하지 못하면 그 옥새로 인하여 우리가 이 세상에 굴복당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반드시 풀어야 됩니다. 이미 하늘에서 풀렸는데 어찌 우리가 땅에서 풀지 못하겠습니까? 반드시 푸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진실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모든 복을 다 받는 것입니다. 은혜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이 됩니다. 반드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 이 말씀이 진실로 이해가 되고 진실로 알아지며 그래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에서 차고 넘쳐야 됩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구별됐습니다. 거룩합니다. 순종했기 때문에 우리와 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히 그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심으로 신부되고자 오직 따라가는 그들은 온전한 행실이 있으며 그래야 그들은 세마포 옷을 입었습니다. 바로 세마포 옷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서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그래야 그들은 바로 열둘 다 맺는 것입니다. 생명나무의 열매를 열두 달 맺고 달마다 맺고 그리하여 진실로 그들은 세상에 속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하지 않는 그 믿음은 진실로 우리 안에 이 세상에 욕망이 없고 이 세상에서 큰 집 짓는 이런 꿈이 없고 이 세상에서는 오로지 구원이 이루어졌으면 오직 그 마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꿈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자식까지 십자가에 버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단 한 사람이라도 좀 구원해 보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교회에 있으면서도 온전히 행하지 않습니다. 왜 그럽니까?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진리를 바라는 기도가 없습니다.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는 백 퍼센트 기도가 없다는 것입니다. 순도 백 퍼센트. 회심을 해야 되는데 제자처럼 사도들처럼 회심하는 것을 회심이라고 합니다. 바로 그 삼천 명처럼 오천 명처럼 진실로 진실로 어찌할꼬 어찌할꼬 그래야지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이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어찌 아무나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가 되겠습니까? 아무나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 되는 것이 신부인데, 예수 그리스도는 거룩한데 우리는 세상을 보고 있는데 어찌 하나가 되겠습니까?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니이다. 바로 진리가 하나님 되시고 말씀이 하나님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마음이 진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찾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같은 사람 찾지 않습니다. 겨우 십일조 내놓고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이 세상에 욕심이 가득한 자. 돈은 일만하게 뿌리입니다. 그런데 겨우 십일조 내놓고 이 세상 걸 구하는데 무슨 믿음이 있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슨 믿음입니까, 그것이? 아무 믿음은 아닌 것입니다. 악을 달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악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해야 됩니다. 예배 때 하나님께 우리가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은 온전한 말씀을 주시옵소서. 세상의 떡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떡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수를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지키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온전히 지키게 하옵소서. 회심을 이루고 거듭나서 진실로 니고데모가 이제 거듭난 것처럼 우리도 거듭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지기 전에는 니고데모가 거듭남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니고데모가 그걸 이해했습니다. 거듭남이 무엇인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 말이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진 이후에는 다 알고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죽음을 무릅쓰고 예수 그리스도를 장례하며 신실로 신실로 복된 길을 걸어갔습니다. 반드시 우리도 거듭나야 됩니다. 거듭나면 아는 것입니다. 기도가 달라지면 압니다. 거듭나기 위해서 주여 우리에게도 진리를 주옵소서. 순도 백 퍼센트 구해야 됩니다. 순도 백 퍼센트. 그리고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는 온전한 삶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 삶을 드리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함으로 우리도 사랑하고, 그래서 진실로 우리를 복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바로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진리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집에 간 자들은 아버지의 말을 듣습니다. 지금도 이 세상에 부모를 사랑한 자들은 부모의 말을 듣습니다. 부모의 말을 들으면 반드시 축복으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반드시 아버지를 본 자는 아버지의 말을 들을 것이요, 그렇지 않는 자들은 세상에 취해서 세상 말을 듣습니다. 세상, 세상에서 사는 사람들을 따라 살고, 세상에서 잘 되는 친구를 따라 살고, 세상에서 성공한 저들을 목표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도록 썩을 것을 위해서 충성하고 온 마음을 다하고 목숨까지 다합니다. 세상을 위해서 목숨까지 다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는 요만큼만 하는데 세상을 위해서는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꿈을 다하고 하나님께 드릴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온전한 것이요, 믿음은 거룩한 것이요, 반드시 자비로운 자가 돼야 되며 반드시 원수까지 사랑해야 되며, 그러하지 아니하면 상이 없어서 상장이 없는데 어찌 우리가 생명이 있겠습니까? 상장이 있어야 생명의 면류관이 되고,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께 우리가 다 드려야지 상이 돼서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가 우리 안에 오는 것입니다. 즉 성령께서 오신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오시지 않는데 어찌 원수까지 사랑합니까? 성령께서 오시지 못하면 회심을 이룰 수도 없고 거듭날 수도 없고 이 진리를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고도 하지 않고 그저 기억만 하고 그저 신학 박사만 따고 그것으로 종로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종로를. 아무것도 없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오직 진리로 거룩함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예배자로 살기 위해서 진실로 진실로 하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룩하여진 것입니다. 또 그들을 위해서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즉 내가 십자가를 지오니 그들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게 하옵소서, 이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있지 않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어찌하든지 오늘 안 됐으면 내일 하고 내일 안 됐으면 또 시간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온전히 하나님을 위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회를 또 주시고 또 주셔서 진실로 언젠가는 그 기도가 응답되는 것입니다. 이 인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은 십자가의 감동이요, 믿음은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위한 기도요, 믿음은 온전한 인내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만 번 이상 기도 응답을 받고 우리도 조지 뮬러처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영원한 축복을 받고, 그래야 이 세상에서도 우리 이웃들에게 그 복을 나눠주고 진실로 진실로 잘하였도다, 착하고 부지런한 종아, 이 칭찬을 듣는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 안에 우리가 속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을 받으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